네. 다음 서영교 의원님 질의하시죠.
진짜 힘들다.
네, 넘어갈까요?
그렇게 친절하게 감사합니다. 오래간만에 친절한 얘기를 주고받는군요. 화면 띄워봐 주세요. 강선우 5년간 보좌관 46차례 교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강선우 5년간 보좌관 46차례 교체.
그렇지.
여러분이 내놓은 자료로 저렇게 강선우는 51명을 임명했다가 46명을 자른 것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당한 강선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여러분이 내놓은 자료와 여러분이 이야기한 것으로 저렇게 돼 있는데 누구는 공직 후보자면 이렇게 당해도 되는 겁니까? 제가 다시 한번 국민들께 강선우 5년간 보좌관 46차례 교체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송언석, 언론에서 5년간 40명이 넘는 보좌관을 교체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국민의힘 대표가요. 이건 뭡니까? 완전 허위사실 유포잖아요. 이러고 사람 다 악마화 시켜놓고 그리고 아무도 사과 안 하지 않습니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보도를 찾다가 저 속은 얼마나 문드러졌을까. 그래요, 잘못한 거 사과했어요. 그런데 저렇게 악마처럼 씌워놓으면 저 속은 얼마나 문드러졌을까. 우리 적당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자료 가지고 와라, 자료 가지고 와라 그래서 자료 여러 가지 가지고 왔잖아요. 그래서 환전 자료 갖고 왔더니 5년 동안 29만 원 환전했더라. 그리고 스톡 옵션 증인까지 나와서 다 해명되지 않았어요? 이해충돌 자료 갖고 나오라 그래서 국회에서 준 자료 다 갖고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국가인권위 자료고 이거는 감사원 자료고. 그래요. 후보됐다고 온갖 거 다 헤집어서 어떻게 있는지 다 찾았는데 다 나왔어요. 소명됐어요. 그리고 잘못한 건 잘못됐다고 얘기했어요. 저는 이렇게 하고 오늘 후보 보면서 위안부 문제, 청년 문제, 자살 문제, 아동수당 문제, 해외 아동의 출생 문제, 양육비 관련 등등 여러 가지 다 질의하는데 답변을 잘해요. 그래서 잘하고 있구나, 자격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도 특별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면서 오늘 답변까지 오늘 수고하셨는데 또 제가 질의한 거에 대해서 답변할 거 있으면 말씀 주세요.
존경하는 서영교 위원님,
3분 이내로 해주시라 했는데, 예, 간단하게 해주세요. 예. 다른 사람 기회를 못 가지니까요. 예.
제가 부족한 점에 관련해서 여러 차례 사과를 드렸습니다만 진심으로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전들 억울한 마음이 왜 조금은 들지 않겠습니까? 말씀 주셨던 46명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이 제가 부족해서 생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예. 어쨌든, 예.